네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 일요일입니다. 예, 군산에 있죠. 군산의 삼 대 짬뽕 중에 하나 쌍용반점 와 있습니다. 예, 쌍용반점 옆에는 자 이렇게 바다가 아주 아름답게 아름답게 쫙 펼쳐져 있어요. 이 전광이 그냥 이미 어, 대한민국 일 등 짬뽕집을 얘기해주고 있어요. 아, 여기 메뉴는 짜장 짬뽕, 뭐 탕수육이 있는데 어, 한 삼 년 전에 한번 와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오늘도 쌍용반점으로 입장합니다. 입장. 예, 쌍용반점 백년가게 현판이 먼저 인사를 하네요. 어, 지금 점심시간 바로 전인데, 예, 군산에 대한 이렇게 안내도 좀 있고, 예, 지금 군산 사람이 사랑하는 칼칼한 그맛 쌍용반점에 대한 아, 큰 현판과 함께 여기 자리합니다. 저희는 이쪽 구석탱이 창가에 좀 자리를 있고, 어, 이렇게 어, 근, 근대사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군산 전통영화 인증차. 예, 뭐 짜장 짬뽕 탕수육 시켜서 맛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먹, 부먹을 했네.
예, 탕수육부터 나왔습니다. 아, 앞에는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창가에 앉아서 쌍용반점 명품 탕수육 이렇게 소스에 찍어서,
땀빨 뺏어 먹어. 응. 뭐래? 중짜.
소자 중짜인데 삼천 원 차이니까 여러분 그냥 중짜로, 어차피 삼천 원 차이인데 뭐 그까이 거 이렇게 딱 찍어서 좋아 입장. 아,
민국은 부먹 아니면 요런 걸로 먹은 게 찍먹.
역시 탕수육은 바로 이렇게 먹어야 돼요. 배달시키면 눅눅하잖아요. 바삭바삭하고 꼭 그 누룽지 먹는 것처럼, 예, 아삭하면서도 윤기 보세요 여러분. 야, 완전 살아있습니다. 아침 겸 점심이죠. 한 열한 시 반 정도 됐은 게. 아우, 예술이다 예술. <laughs> 아, 짬뽕 나왔습니다. 조개짬뽕 구천 원인데 이거 양잭에다가 이제 조개를 담는 거고 양이 엄청납니다. 음, 짬뽕 한번, 이런 홍합도 보이고, 음, 홍합이 한번, 예, 면 좀 덜어서, 아유, 바로 나왔을 때 이 뜨거운 그 짬뽕 그대로. 야, 이거 뭐 끊기지가 않네.
아니, 잠깐만. 이거 잠깐만.
끝도 없이 이게 면이 예, 그 짜, 짜장 곱빼기, 짜장도 나왔네요. 일단 짬뽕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면발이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히게 이렇게. <laughs> 일단 면발 좀 하고 먹어보고 국물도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. 아유, 면발이 그냥 기가 막히네 그냥. 국물도 한번. 이 국물 맛으로 오는 거죠, 쌍용반점은. 국물 한번. 아, 진짜 시원하네. 얼큰하고. 한번 후루룩 마셔봐야 되는 거야. 아, 속이 완전 다 풀려버리네. 끝내준다. 아, 이게 짬뽕은 이렇게 한 대박 먹고 짜장도 한 맛 좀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쌍용반점 짜장이 나는데요. 야, 짜장 일단 빛깔이 그냥 예술이네, 예술. 쓱 비벼줘야죠, 짜장은. 짜장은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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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장이 옛날식의 빛깔이나 이런 거 보면 야채도 큼직큼직하고, 일단은 가격은 팔천 원이면 저렴하진 않아요. 그래도 이제 뭐 여기 여행지 왔으니까 이 정도는 좀 투자하는 센스가 좀 있어줘야죠. 야, 이게 면이 가위, 가위를 한번 커팅해 줘봐요. 아이고, 예, 너무 길어서 좀 커팅해서 짜장도 맛 좀 보겠습니다. 쌍용반점, 예, 짜장, 짬뽕, 탕수육 삼 종 세트 아이가 도와 입장. 좀 옛날식 짜장 그 맛이네요. 오늘 이렇게 탕수육에, 예, 짜장에 짬뽕. 저는 개인적으로 짬뽕에 시원하고 얼큰한 게 좀 마음에 드네요. 쌍용반점에서 함께했습니다. 여러분, 쌈빵니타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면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 여기는 군산 아이가 군산. <laughs> 네, 쌍용반점에서 어, 식사를 간단하게 하죠. 어, 일요일 맛있겠어요. 아, 이게 각 지역 가면 역사와 전통이 있죠. 그냥 아, 행복합니다. <laughs> 추천드려요. 쌍용반점.